들어가겠습니다. 이게 음, 그러니까 모든 동물도 각자의 고유한 삶을 누릴 권리가 있다. 이렇게 이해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What is capabilities approach, 씨에이라고 했지. 그래서 이게 능력 접근법. 무엇이 능력 접근법이며 그리고 왜 lawyers, 근데 이제 이게 법률가들이란 뜻인데 어떤 법률가야? 이렇게 꾸미겠죠. 열정적인 about animal justice, 정의죠. 동물의 그 정의, 동물 정의에 대해 열정적인 법률가들이 왜 care, 관심 갖다. 왜 관심 가질까? 이것에 대해서, 이 씨에이에 대해서. 이거죠, 씨에이. 자, it is easy to say what it is not. 자, 이게 정확하게 말하면요. 이렇게 되는 거야. 여기가 주어잖아. 여기 진주어고 여기 가주어거든요. 그래서 what is, what it is not. 그것이 무엇이, 그러니까 무엇이 아닌가를 말하는 것이 더 쉽겠다. 그러니까 여기서 능력 접근법이 뭔지에 대해서 얘기하는 것보다 그게 아닌 걸 얘기하는 게 더 쉽겠다. 이 얘기야. 씨에이라고 하는 것은 does not rank. 자, rank는 순위를 매기다라는 뜻이에요. 순위를 매기다. Animals, 동물을 by, 뭐에 의해서 이런 뜻이지. 여기서 by가 뭘로? Likeness는 이제 유사성이란 뜻이야. 누구랑 유사성? Human, 인간과 인간과의 유사성에 의해 동물의 순위를 매기거나 해가지고 여기가 이제 동사 원형 일 번이죠. Or seek. 자, 여기가 동사 원형 이 번이겠죠. 자, seek. 근데 원래 seek는 찾다라는 뜻이지만 요게 privilege가 있어. 이게 특권이야, 특권. 특권. 그 다음에 special이 특별한이야. 특별한 특권. 음. 그래서 이렇게 두 개를 이렇게 연결을 시켜주면요. 특권을 부여하다라고 해석을 해줘야 돼. 특권을 부여하다. 자, 특별한 특권을 부여해. For those. 이거 동물들이야. 이 동물들에게. 어떤 동물들? 피피죠. 여겨지는 most, 가장 like us, 우리와 닮았다라고 여겨지는 동물들. 이 동물들에게 특권을 부여하지도 않습니다. 라는 거야. 아시겠어요? 자, 요 뒤에는 별로 중요하진 않아. 어, 별로 해석 안 해도 되긴 하는데, 일단 있으니까. As do, 뭐뭐 하듯이, 이렇게 해석해 주면 돼요. 뭐뭐 하듯이. 자, 누가 그러듯이. 다른 popular, 인기 있는, 그러니까 이제 뭐 되게 보편적인 널리 퍼진 뭐 이런 뜻이죠. 그래서 널리 퍼진 theoretical, 이론적 approach, 접근.
법. 자, 널리 퍼진 이론적 접근법들이 그러하듯이 음, 씨에이는 이제 뭐를 하지 않는다는 거죠. 인간과의 유사성에 의해서 동물을 순위를 매긴다든가 아니면 우리하고 가장 닮는, 닮았다고 여겨지는 어떤 동물들한테 특별한 특권을 부여한다든가 이런 걸 하지 않는다. 이 얘기겠지. 자, 씨에이는요, concern, 관심을 가지고 있어요. For the finch, finch나 동물이야. 그 다음에 pig, 돼지들한테도 as, as, 많이, 얼만큼, 여기 이게 뒤에가 만큼이야. Whale, 고래나 elephant, 코끼리만큼이나 관심을 가집니다. 그러니까 순위가 어떤 게 더 중요한 동물이다, 중요하지 않은 동물이다 그런 거 안 한다는 얘기죠. 그리고요, it argues. 자, 이 씨에이는 주장합니다. 예, 주장하다지. 네, 목적어고요. Human, 인간이, 자, 인간은 인간인데 이제 form of life까지 이렇게 하나로 묶어야 돼, 이렇게. 해서 인간의 그 삶의 형태 해가지고 요 form, 얘가 주어야, 얘가. 얘가 주어. 형태는 simply, 이렇게 가로를 치죠. 그저 irrelevant, 무관한. 그래서 인간 삶의 형태는 그저 무관하다가 인간의 삶의 형태랑은 이것과는 상관없다는 거야. 언제? When we think, 우리가 about 뭐에 대해서 생각해? What each type of animal needs and deserves 했어요. Each type of 각 종류의 동물이 needs 동사죠. 필요로 하다. 이제 필요로 하다. 그 다음에 여기도 동사죠. Deserves 마땅히 누리다. 마땅히 누리다. 자, 필요로 하고 마땅히 누려야 하는 것에 대해서 우리가 생각을 할 때 인간 삶의 형태 따위는 그저 무관하다는 거야. 걔네들에게 마땅히 누려야 하고 필요한 걸 생각할 때 인간의 어떤 삶의 형태 따위는 생각하지 않는다. 그 얘기를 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 관련이 있는 게 뭘까? What is relevant? 관련 있는 것은 해가지고 여기가 주어죠. 응? 이게 관련 있는 이잖아. 다음 what은 뭐뭐 하는 것이고, 그죠? 그래서 관련 있는 건 their own 동물들이에요, 이거. 이 동물들 걔네들의 forms of life 삶의 형태입니다. 그러니까 인간의 삶의 형태 따위는 이거에서는 관, 어, 전혀 상관없어. 이렇게 얘기하죠. Just as라고 했어. 그러니까 마치 뭐뭐인 것처럼 just as 마치 뭐뭐인 것처럼. 자, human 인간이 seek 추구하다죠. 추구하다.
추구하다. Be able to 할 수 있는 이죠. 그럼 뭘 할 수 있어? Enjoy 즐길 수 있는, 이렇게 즐길 수 있는 것을 추구하다. 인간이 즐길 수 있는 것을 추구하다. 자, 그럼 뭐를 즐길 수 있어? Characteristic 고유한 이란 뜻이 있어요. 특징적인, 고유한 이렇게. 자, 이게 고유한. 그다음에 goods. 자, goods라고 하는 거는 이제 좋은 것들을 다 말하는 거. 좋은 것들. 좋은 것들. Of human life. 인간의 삶에 고유한 좋은 것들을 어, 즐길 수 있도록 추구하는 것처럼 인간이 인간이 즐길 수 있는 거는 막 이렇게 찾아다니면서 즐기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것처럼 so 역시 누구도 그럴 수 있어. 핀치도 seek 찾을 수 있다. 핀치의 삶을. 그리고 누구? Whale 고래도 고래의 삶을 찾을 수 있어요. 이렇게 얘기했네요. We should extend. 자, extend는 확장시키다라는 뜻이지. 확장시키다 무엇을요? 우리 스스로를. 그러니까 우리 스스로를 확장시킨다는 건 우리 스스로의 생각을 넓힌다는 얘기겠죠. 그리고 배워야만 한다. 자, 얘는 이렇게 여기까지가 얘가 하고 싶은 말이고요. Not lazily. 자, lazily는 성의 없이, 성의 없이 picture 그리다죠. 그리다. 어, 생각하다, 그리다, 상상하다 다 돼요. 동물이 동물을 as 뭐뭐로서 lesser 열등한 열등한 그다음에 이게 인간이야. 열등한 인간으로서 상상하면서 성의 없이 상상하면서 그 어, 여기 our own이 이제 우리죠. 음, 우리고요. 이게 우리. 그다음에 sort of life는 뭐뭐와 같은 식, 뭐뭐와 같은 식, 우리와 같은 식으로 life 삶을 seeking 이게 추구한다. 삶을 추구한다라고 그렇게 그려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Animal을요. 아시겠어요? 성의 없이 상상해서는 안 된다. 되냐 이거야. 응? 그러면 어떻게 이렇게 생각하지 말고 뭐 어떻게 해야 돼? According to C A, 씨에이에 따르면 each 각각의 sentient 이거 지각 있는, 지각 능력 있는, 지각 있는 creature 이 생물들은요 should have the opportunity 기회를 가져야 한다라고 한대요. 어떤 기회니? 이렇게 꾸미겠죠. 이게 번영할 기회야. 번영할 기회. In the form of는 뭐뭐의 형태로. 어떤 형태로? Life characteristic, 어, 삶의 형태. 근데 characteristic은 고유한이란 뜻이에요. 이렇게 고유한. 뒤에서 꾸민 거예요, 형용사가. For that creature. 그 생물에게 고유한 형태, 그러니까 고유한 삶의 형태로 번영할 기회가 있어야만 한다. 라고 이제 씨에이는 생각한다. 네, 여기가 제일 중요한 문장이었죠. 맨 마지막 문장. 네, 여기까지 했어요. 자, 다음 번으로 넘어갈게요.